자, 3학년 여러분, 우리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 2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도영이와 지혜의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도영이가 사과 16개를 한 봉지에 4개씩 담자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혜가 진짜 봉지 안에 넣으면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해보고 있네요. 그럼 우리 차근차근 해결해서 도영이를 도와줄게요. 16에서 4를 몇 번 빼면 0이 될까요? 먼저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에서 한번 4를 빼볼게요. 16에서 4를 빼면 12가 되죠. 또 4를 빼면 12에서 4 빼니까 8이 되죠. 8에서 또 4를 빼면 8에서 4를 빼면 4가 되겠죠. 4에서 또 4를 빼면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16에서는 4를 몇 번 뺄 수 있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면 16 나누기 4는 4가 되겠네요. 자, 2번 문제. 빈병 14개를 한 상자에 7개씩 담으려고 합니다. 상자는 몇 상자 필요할까요? 빈병 14개를 한 상자에 7개씩 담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14에서 7을 몇 번 뺄 수 있는지 볼게요. 14 빼기 7을 하면은 7이 남고요. 7에서 또 7을 빼면 0이 남네요. 두 번을 뺄 수 있으니까 14 나누기 7은 2고 두 상자가 필요합니다. 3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24쪽짜리 책을 하루에 3쪽씩 매일 읽으려고 합니다. 모두 읽으려면 며칠이 걸릴까요? 자, 24에서 3쪽씩 읽으면 우리 이게 3이 몇 번 들어가는지 볼게요. 3, 1은 3, 3, 2, 6, 3, 3, 9, 3, 4, 12, 3, 5, 15, 3, 6, 18, 3, 7에 21, 3, 8에 24. 24가 될 때까지 3이 몇 개 들어가냐면 8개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8일이 필요합니다. 자, 4번 문제 장미꽃 10송이를 한 명에게 2송이씩 주려고 합니다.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자, 볼게요. 처음에 장미꽃 10송이를 두 송이씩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 두 송이씩 나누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묶음이 되니까 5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겠네요.
마지막 5번. 파인애플 20개를 한 명에게 5개씩 주려고 합니다. 몇 명에게 줄 수 있는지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파인애플을 한번 나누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 20개, 한 명에게 5개씩. 자, 뺄셈으로 해결해 볼게요. 20개에서 5개를 빼면 15개, 또 5개를 빼면 10개, 또 5개를 빼면 5개 남고, 마지막 5개를 빼면 0개가 남네요. 뺄셈으로는 이렇게 되고, 나눗셈으로는 20 나누기 5가 되겠네요. 자, 그럼 볼게요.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20에는 5가 4번 들어가니까 4, 4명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나눗셈 이어서 하도록